안녕하세요. 학습 플래너 다미쌤입니다. 오늘은 아이티 직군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취득을 고려해보셨을 정보처리기사 자격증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정보처리기사는 아이티 전반에 대한 지식 수준과 실무 역량을 평가하는 국가기술 자격증인데요. 데이터베이스, 운영체제, 시스템 분석 등 컴퓨터 공학 전반에 대한 이론적 이해가 중요하기 때문에 시스템 전체를 설계하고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인지, 즉 진짜 개발자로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보는 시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취업, 이직, 승진, 프리랜서 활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신뢰도 높은 자격증으로 인정받고 있죠. 하지만 국가기술 자격증인 만큼 아무나 시험을 볼 순 없고 응시 자격을 갖추는 사람 한해서 시험을 응시할 수 있는데요. 전공 무관 사 년제 졸업자 또는 관련 분야 사 년 이상 경력자여야 응시할 수 있습니다. 이 조건을 못 맞춰서 아예 도전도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 상황인데 학점은행제를 이용해서 백육 학점을 이수하신다면 응시 자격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전공자가 아니더라도 이 방법으로 충분히 응시 자격을 만들 수 있죠. 본인의 최종 학력이 고등학교 졸업자라면 영 학점부터 백육 학점을 모두 채워주시면 되고, 전문대를 졸업한 사람이라면 전적대를 모두 끌고 와 백육 학점을 모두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하신 분들은 전공과 무관하게 모두 시험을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학점은행제를 통해 응시 자격을 갖추려 할 때 다양한 학습 플래너에게 상담을 받아보면 보통은 경영학으로 안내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물론 틀린 플랜도 안 좋은 플랜도 아닌데요. 경영학 전공이 생산관리 분야로 들어가기 때문에 대부분의 기사시험 응시 자격에 충족되는 전공입니다. 또한 실제로 경영학 쪽은 개설된 교육원이 많고 가격이 저렴한 편이라 나의 니즈가 비용 쪽에 치우쳐져 있다면 효율적인 전공이죠. 하지만 정보처리 기사를 준비하신다면 실제 개발자로서 실력을 키우고 싶은 분들이 대부분이기에 컴퓨터공학 전공으로 학점을 이수하는 과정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컴공으로 준비하신다면 자격 요건 충족은 물론 정보처리 기사, 필기, 실기와도 직접 연결되는 과목들을 학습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운영체제나 데이터베이스 과목은 실제 시험에서 핵심 개념들이 그대로 출제되기도 하거든요. 또한 백육 학점 이수 후 추가로 삼십사 학점만 더 이수하신다면 컴퓨터공학으로 학사학위까지 취득할 수 있는 거죠. 이 과정에서 학점 인정 자격증을 병행한다면 더욱 효율적인데, 네트워크 관리사 이 급, 컴활 일 급 같은 자격증은 컴퓨터공학에서 전공 학점으로도 인정되고 관련 분야의 자격증이다 보니 이력서 상에서도 시너지가 엄청 큰 편이죠. 학점과 스펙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전략이 되겠습니다. 학점은행제는 전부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되며 출석 기한은 업로드일 기준 넉넉하게 이 주 안으로만 수강해주시면 됩니다. 과제와 토론, 시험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실제로 강의에서는 과제 예시나 시험 범위도 어느 정도 안내해주기 때문에 부담 없이 직장인분들도 일과 병행하면서 수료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정보처리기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나만의 정확한 플랜으로 응시 자격을 갖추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개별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